짝짝이들아, 짝짝이들 어디 갔어?
어, 온다.
어? 어디 와? 여기는 좀 저기 잡아줘야 될 거다. 넘겨. 응. 어이구, 잘하네. 그것 때문에. 그죠? 어머, 신발이 뭔게 더 잘 거네. 어이구, 용감해. 어이구, 이제 됐어.
됐어. 근데 나 원한다.
응. 어? 우와, 그거 있어? 응? Hamini 거야? 응? Hamini 신발 신었어? 응? 어이샤, Hamini 신발 신었어? 아이고, 잘 거네. 아이고, 잘하네. 엄청 잘, 가보자. 가보자. Hamini 가보자. 어? Hamini 저기, 할머니 신발 여기 있네. 여기. 할머니도 신발 신어야지.
일로 와봐.
응? 이거 누구 거야?
할머니 신발 봐봐.
누구 장화야? 가보자.
걸어와봐.
응.
Hamini가.
살살 걸어와. 응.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응. 옆으로도 잘하네.
아이씨.
<laughs> 꽃게야, 옆으로 이렇게 걸게.
꽃게야?
응? 아이고, 잘 가네.
꽃게야?
이거 누구 신발이야? 응? 응? 누구 거야? 응. 돌아, 살살. 응. 누구 거야? 응? 응. 힘이 탄다. 어? 이거 누구 거야? 응, 그건 Hamini 거고, 이것은? 이것은 할머니 거야? 응? 할머니 거? 할머니 거구나.
엄마 동영상 찍으니까 너무 달라붙어서 오지 마봐. Hamini 찍기. 어, 옳지, 잘하네.
그래. 좋다. 응?
응. 앞으로 와. 잘 걷지도 못하면 꼭 그 잠자리채는 갖고 와.
와, 참. 응.
오, 갖고 와야겠어.
잠자리 잡을까?
<laughs>
잠자리 잡을까? 이거 갖고? 잠자리 이렇게 잡을까? 이거 뭐야? Hamini 물이 여기 있네. 어? 어? 이리 봐. 어? 이거 누구 장화야? 누구 거야? 어? 응? 응. 응. 와봐. 어이씨야 잘하네. 어이씨야 잘하네. 이거 누구 거야? 어? 이거 누구 걸까? 응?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엄청 잘하네. 어이씨야. 아이고 잘하네. 응, 이거 누구 거야? 아, 여기 꽃도 있네. 하민아, 꽃 봐보자. 꽃. 아이고, 꽃이 있네. 응? 아이고, 꽃이. 응, 꽃이 있네. 응, 응. 꽃으로 잠자리처럼 꽃 잡아보자. 응?
앞으로 와봐.
응.
잡아보자.
잡아보자.
꽃 잡아보자.
잡아보자. 잡아보자. 아이고, 잘 잡네. 아이고, 하민이가 잡아봐. 여기 잡아봐. 꽃 여기 있네. 하민아, 꽃 여기 있네. 여기 봐봐. 꽃 봐봐. 하민이 흔들흔들. 응? 응? 하민이 모자 썼지?
할 수 있어.
응, 모자 썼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우, 예쁘다. 할머니 예뻐? 어? 어? 여기 뭐 있을까? 뭐 있는 거 봐봐. 감 있어? 응. 감 있어? 응. 감 있어? 어. 감 몇 개 있어? 어? 할머니 신발도 거기 넣을까? 와, 봐봐. 할머니 신발 거기 들어갔어?
응? 아, 뭐지?
가봐.
응? 가봐. 할머니 꽃.
할머니 신발 어디 있어?
할머니 신발 어디 있어?
<clears throat> Hamini가 보여줘. 할머니 신발 어디 있는지.
어? 할머니 신발.
갖고 와봐.
할머니 신발 주세요.
갖고 와봐.
할머니 신발.
이런 망부석이 따로 없네.
할머니 신발 주세요.
여기까지는 걸어와 놓고서 앞으로 가봐. 어.
응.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어, 꽃이 떨어졌네.
주워봐, Hamini가.
응?
거기 가서.
여기, 여기 봐. 응, 봐봐. 꽃 여기 있지? 응. 아, 꽃이 여기 있네.
어.
응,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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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네. 와, 꽃이 있네. 응? 응, 응, 응. 꽃이 또 떨어져? 응. 거기도 있어? 응. 봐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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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만 더. 한 발자국 더 가봐. Hamini가 한 발자국 더 가봐.
응. 응. 가봐.
할 수 있어. 한 발자국 더 가봐.
응. 꽃이 거기 있어?
옳지.
어이샤.
옳지, 잡았네.
오, 잘 잡았네.
어구, 잡았네.
오, 잘 잡았네. 거기서 꽃이 막 그리 오라고 뭐 줘갖고. 아이고, 잘 잡았네. 아, 성공해서 박수. Hamini가 잡았네. 응? 응?
떨어져 버렸네.
떨어져. 응?
옳지. 주워서 일어나. 옳지.
어, 하민아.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내가 잡아준다.
우와, 이거 봐봐. 꽃이 있다, 꽃.
응.
봐봐.
우와.
우와. 엄마가 여기다 놔둘까? Hamini? 여기다 꽂아 놓을까? 엄마가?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놓을까?
와.
아이고, 떨어져 버렸네. Hamini가 주우러 와봐. Hamini가. 자. 아유. 아, 뜨거.
응.
아, 뜨거 한다, 그거.
뜨거운 게. 아, 뜨거. 아, 뜨거.
<laughs> 아, 뜨거.
아, 뜨거. 아, 어, 꽃 여기 있네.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꽃. 꽃 여기 있잖아.
꽃 여기 있네.
꽃 여기 있네.
아, 아우, 예쁘다. 어머, 예쁘다. 왜 이렇게 예쁠까? 어, 발 안 네 발로 걸어다니까 얼마나 좋니. 응? 응? 여기 있네. 또, 우와, 꽃이다.
와, 예쁘다.
예쁘다. 예쁘지? 응, 예쁘지? 응.
어이구, <laughs> 이참.
응. 뒤창 아무런 지가 힘도 쓰고. 응.
이제 할 수 있어.
응.
Hamini, 좀 더 와봐.
응. 여기다 꼽아놓을까? Hamini? 우리 통에다? 아, 아우, 예쁘다. 여기 있네. 우와, 우와, 와, 예쁘다. 예쁘다. 응, 응, 꽃이네. 응, 응, 예쁘다. 어, 예쁘네. 응. 개도 아니고 왜 옆으로 다니까. 아이고. 응, 음. 으쌰, 잘 가네.
아이고.
아이고. 응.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